이 킬로그램 주문했는데 이백오십팔 그램? 이게 회냐, 기만이지. 현명한 의사 민수 오빠의 미래머니 클리닉. 오늘은 회를 시켰는데 회가 없어지는 기적을 경험한 분의 사연입니다. 여러분, 제가 의사지만 오늘은 생선의 해부학보다 상인들의 손놀림 해부가 급합니다. 이 킬로그램 참돔을 주문했더니 도착한 건 이백오십팔 그램. 용기 포함. 이건 그냥 용기가 주인공이고 회는 구경 나온 엑스트라인데? 제가 계산 좀 해볼게요. 보통 수율이 삼십오 퍼센트. 그러면 이 킬로그램에서 칠백 그램 나와야 정상입니다. 근데 이백오십팔 그램? 이건 참돔이 아니라 참돔만 가져간 느낌. 게다가 전어도 오십 퍼센트라더니 세 마리 준다고 해놓고 손질하다가 한 마리 슬쩍? 아, 이거 칼이 아니라 스킬이 날카로운 분이네. 그리고 걸리니까 뭐라고 했냐? 계좌 보내면 일 킬로그램 환불해줄게요. 아니 형님, 그럼 원래는 이 킬로그램 팔았고 실제로 일 킬로그램만 줬다는 계산이 맞다는 얘기잖아요? 이게 무슨 즉석 반성형 프로모션이야. 근데 제일 무서운 건 뭔지 아세요? 이게 단골에게 일어난 일이란 겁니다. 단골한테 이러면 초면엔 뭐 껍데기만 보내주나요? 포인트 정리. 회는 무조건 손질 과정 지켜봐야 합니다. 단골이라 더 챙겨드려요 란 말은 슬쩍 빼기 좋은 타이밍일 수도 있습니다. 양심 영업이면 환불을 먼저 제안할 이유가 없음. 수산물도 결국 정보 비대칭 시장 조심해야 합니다. 클로징. 현명한 의사 민수 오빠의 미래머니 클리닉. 소비자 지갑 지켜주는 게 제 본업입니다. 여러분, 회 먹을 때는 회가 줄어드는 게 아니라 스트레스가 줄어들어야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